여기 왜 오셨나요, 오늘?
어, 저, 저. 아, 오늘 의원님 만나서 함께 어떤 정책을 이렇게 추진해 갈지 협의하려고 아, 오늘 그 초등학교의 기초학력 지원 체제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 핵심적으로 좀 논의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그 학년별로 학습이 어려운 학생들을 좀 지원할 수 있는 특별 지원교사를 양성하는 것들, 그리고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학교 안에 학생을 지원하기 위한 지원팀을 만들어서 그 팀 중심으로 해서 이 학생들을 지원하는 그런 전략을 좀 함께 논의하려고 합니다. 아! 지금 현재 우리나라 기초학력 지원 정책의 문제점 중에 가장 큰 게 이 지원 대상을 정확히 진단하는 데 실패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 실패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면, 기초학력 미달 우리 성취도 평가해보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학생들이 나오는데, 그중에 이제 우리가 추정하기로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학습장애를 갖고 있을 거라고 보는데, 실제 우리 특수교육 대상자, 특수교육 현황을 보시면 외국 같은 경우는 특수교육 대상자가 칠 퍼센트에서 한 십삼 퍼센트, 십칠 퍼센트까지 하는데, 우리나라는 전체 학생 중 일 점 삼 퍼센트 정도만 특수교육 대상자입니다.
여기서 난독증 이런 건 어, 어디에 포함되는 겁니까?
난독증은 특수교육 대상자에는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.
예, 아, 네, 예, 예. 근데 미국이나 이런 데는 어떻게 봅니까?
다 학습장애 안으로 범주에 포함돼서 아.
예.
경계선 지능 같은 경우도 대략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는 이게 항상 있을 거라고 좀 추정되고 있는 거라서, 지금 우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이 학생들을 방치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. 그러니까 보통 일반 교실에서 이 학생을 지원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라고 저희들은 좀 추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걸 어떻게 진단할지가 지금 너무 중요한데, 그게 진단 도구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직 명확하게 아.
말씀하신 대로 이제 국가 책무를 규정하고 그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시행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속에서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을 어떻게 담아낼 건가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.
네.
특히 이 그 진단 방법 관련해서 진단 보정 프로그램 개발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해주시면 좋죠.
네, 네. 그 뒤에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아. 이 학습에 불리한 학생들을 위한 교육과정 명시적으로 드러나야 된다.
음.
그게 이제 두 가지인데, 예를 들면 특성화고 같은 경우도 안에 교육과정 보면 미적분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특성화고를 위한 교육과정이 좀 별도로 고민될 필요가 있고,
아, 의원님은 이거 진짜 하고 싶어 하세요.
네, 그 다음에 다문화 학생 같은 경우도 모국어가 다른 애들은 너무 불리한 게 있어서 이들을 위한 교육. 아.
기초학력 지원 체제 구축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 제일 큰 문제가 격, 격차와 불평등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 책임제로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틀에 공감은 돼 있는 것 같고요.
감사합니다.
속 후련하십니까?
아, 일단 후련하고요. 좀 기대가 됩니다.
네.
우리가 제안드린 기초학력 지원 체제, 어, 우리가 제안드린 기초학력 지원 체제 일단 의원실에서도 굉장히 큰 관심을 좀 가졌고, 앞으로 어, 기초학력 보장법이나 또 지원체제 만들어 갈 때, 어, 함께 의논해 가면서 만들어 가자, 뭐 이렇게 얘기도 좀 했었고요.
크게, 목소리 크게.
또 지금 학교폭력이나 교권보호위원회 또 지금 학교에서 다루기 좀 되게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교육청으로 이관하고 새로운 어떤 시스템을 또 한번 고민해 보자, 뭐 이런 제안도 있었, 있었었고요. 네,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